안녕하세요. 지금 아빠를 만나러 가볼 건데, 아빠를 한번 아빠 집으로 가볼게요.
크게 해라.
네. 아빠 집이 아주 조그만 콩알만한 <laughs> 집인데요. 저희 집 여기 나무집이고요. 아빠 집이 그냥 순간이동해서 가볼게요. 그리고 구독하는 사람한테 이거 드립니다. 그리고 또 바퀴네우 두 마리랑 얘 한 명 드릴게요. 갑자기 왜 한 가면 어떡해. 저, 여기 우리 아빠인데요. 전설의 먹방이라고 했어요. 응. 이거 한번 가볼게요. 제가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. 잠깐만요. 아, 이쪽에서 저희 아빠랑 제가 쓰세요. 이쪽에 여기 하늘섬으로 가볼게요. 그리고 하늘섬. 이쪽 위로 가볼게요.
저희 아빠가 이, 이 게임을 한 지 별로 오래는 안 돼가지고 입양하세요. 이쪽에 타시면 전 어차피 그 날, 날 타는 약이 있어가지고 날면 되는데
응. 펜 모양이 왜 나왔지? 어, 됐다. 아빠도 모르지. 처음 봤는데.
아빠 이 게임 처음 해봤대요. 이 자식이 다른 애들 탔네요. 저는 먼저 갈게요. 저 펫 타고 먼저 갈게요, 저는. 일단 하늘섬이 저쪽인데 하늘섬으로 일단 가볼게요. 배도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네요. 들어가 볼게요. 저희 아빠는 이런 날타가 없어가지고 대신 이런 거 있는데 안 타고 잘 모르겠어요. 이런 선물이 포션이랑 뭐 저희 집엔 이거 빨라지는 포, 빨라지는 포션이 있어가지고 굳이 안 가도 되는데 뭐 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왕실하고도 별로 비싸진 않은데 뭐 그렇게 뭐 싸지도 않아. 아니야? 이제 이쪽 월업에 가 월업 한 번만 깨고 비밀 장소 가고 끝낼게요. 비밀 장소 알려주고.
음.
이쪽에 왔죠. 이렇게 살짝. 저는 다시 해볼게요. 은근히 어려워가지고. 진짜 어렵네. 됐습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해준 다음 천천히 천천히 주시고 이쪽에서 이제 아 그러면 이제 안녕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